GSP 10편 삼각형의 외심 작도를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니까 삼각형의 외심의 정의가 세 변의 수직이등분선의 교점이므로 이 정의에 따라서 작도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먼저 선분을 선택하신 다음에 삼각형을 그려주시고요. 이때 너무 크게 그리면 안 돼요. 왜냐면 나중에는 이 세 개의 꼭지점을 외접하는 원을 그릴 거거든요. 자, 그리신 다음에 이 세 개의 변의 수직이등분선을 그어야 되잖아요. 그래서 세 개의 변만 활성화한 다음에 먼저 중점을 잡아야 됩니다. 작도 가면 중점이 있고요. 그런 다음에 이제 한 변씩 이 중점과 선분을 활성화한 다음에 작도로 가면 수선이 있습니다. 수선. 또 한번 다른 변도 마찬가지예요. 이렇게 계속 수선을 그리면 됩니다. 그러면 세 개의 수선이 한 점에서 만나는 걸 볼 수 있는데요. 이 점이 바로 외심입니다. 매우 간단하죠. 자, 이거를 점을 설정하기 위해서 두 개의 수선을 활성화한 다음에 작도 교점을 그래서 교점을 만들고요. 그 다음에 A를 누른 다음에 교점의 이름을 정하도록 하겠습니다. 외심은 아웃 포인트라고 해가지고 대문자 O를 사용합니다. 대문자 O로 바꾸고요. 자, 그리고 여기서 이제 삼각형이 이렇게 변하더라도 외심은 깨지지 않죠. 세 개의 그 수선은 수직이등분선 한 점에서만 나올 수 있고, 더군다나 삼각형 이 수심은 삼각형의 외부에 있을 수 있습니다. 이런 식으로다가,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직각삼각형은 빗변의 중심이 바로 외심이 됨을 알 수 있고요. 이게 이제 둔각삼각형의 경우는 삼각형의 외부에 외심이 존재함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여러분, 그리고 이제 삼각형을 그리다가 도형을 그리다가 도형을 좀 잘 보이게 그리고 싶다 그러면 도형의 내부를 지정하면 되는데, 예를 들어서 이렇게 세 개의 꼭지점을 시계 반대 방향으로 설정해 주세요. 제가 왜 꼭 시계 반대 방향이라고 말하냐면, 물론 시계 방향이어도 되는데 방향은 일정하게 점을 선택해야 됩니다. 그래야지 나중에 원하는 그 다각형의 내부가 설정되거든요. 그래서 작도로 가서 삼각형의 내부 이렇게 설정하면 됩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삼각형이 좀 더 잘 보이죠? 예, 이렇게. 자, 이번에는 그러면 그 외접원을 그려볼까요? 이번엔 너무 쉽습니다. 원을 선택한 다음에 지금 외접원의 중심 O를 중심으로 해서 드래그해서 세 꼭지점 중에 어느 꼭지점이든 상관없어요. 원주의 점으로 설정하면 완성된 겁니다, 이제. 그리고 실제 다시 한번 움직여 볼까요? 꼭지점을 가지고 하나를 가지고 이렇게 움직여 봐도, 자, 직각삼각형일 때, 그 다음에 둔각삼각형일 때 뭐 상관없이 외접원의 중심이 그대로 유지됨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자, 여기까지가 삼각형의 외심이었습니다.